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문재인 전 대통령 6억 달러 대북 송금이라는 소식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임기 말 제2의 대북 송금을 단행했다고 정통한 대미 소식통이 밝혀 후폭풍이 예상된다. 소식통은 오라스콤이 북한으로부터 받을 미수금 6억 달러를 한국이 대납하는 3자 거래 방식으로 방산 계약 등의 거래를 통해 돈이 북한으로 건네진다고 밝혔다. 소식통은 문재인 전 대통령이 임기 말이었던 1월 15일부터 6박 8일간 UAE, 사우디아라비아, 이집트를 순방하는 과정에서 마지막 행선지였던 이집트에서 있었던 방산 계약과 철도 현대화 사업이 3자 거래에 이용됐다고 밝혔다. 대미 소식통은 돈이 어떤 방식으로 건네지는 것인가라는 본 매체 질의에 결국은 박지원이 관계되었던 것 아닌가요? 라는 놀라운 답변이 돌아왔다. 박지원 전 국정원장이 제2의 대북 송금에도 다시 등장한 것이다. 북한이 요구한 박지원 국정원장, 용도는 제2의 대북 송금, 이 사건을 이해하기 위해 시간을 거슬러 2017년 12월로 올라간다. 임종석 전 비서실장은 2017년 12월 9일에서 12일까지 아랍에미리트의 특사로 파견된다. 당시 임종석 전 실장의 UAE 방문 이후 한반도에서는 남북 정상회담 등 실제 많은 일들이 벌어졌다. 북한의 저작물 사용료 등을 북한에 보내는 역할을 하는 경문협 이사장이기도 했던 임종석 전 비서실장은 UAE 방문 당시 리비아 주재 북한 대사 주종혁과 만난 사실을 본 매체는 확인했었다. 북아프리카 지역에서 북한과의 접선 라인을 만든 정황이었다. 문제는 2020년 여름 이후였다. 당시 본 매체는 정통한 대미 소식통의 전언을 근거로 북한이 박지원 국정원장을 강력하게 요구했다라는 내용의 보도를 내보냈다. 정통한 대북 소식통은 이와 관련 북한이 박지원을 국정원장으로 요구한 이유가 남과 북의 정보교류 목적이었다라고 교차 확인하며 북한이 임종석 전 비서실장을 통해 문재인 대통령에게 전달했다라고 밝혔다. 하지만 대미 대북 소식통들이 박지원 전 국정원장의 용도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었다. 이제 그 의문이 풀리고 있다. 북한은 대북 송금 경험이 있는 박지원이 필요로 했고 이런 공작을 비밀리에 추진할 수 있는 곳은 국정원밖에 없다는 판단을 했던 것으로 관측된다. 오라스콤이 북한에 받을 6억 달러, 한국 정부가 대납, 북한은 이집트 기업인 오라스콤과 상당한 문제가 있었던 것으로 알려진다. 이집트의 이동통신 업체인 오라스콤은 지난 2008년 북한과 고려링크라는 합작회사를 설립해 북한에서 휴대전화 사업을 시작했다. 고려링크는 2015년 전후로 6억 달러 상당의 수익을 올렸지만 이를 반출하지 못하는 것에 불만이 있었던 것으로 알려진다. 익명을 요구한 중동의 대북 소식통은 이와 관련 오라스콤이 북한의 양아치 행동을 했다라며 오라스콤이 실제 북한으로부터 받을 돈은 6억 달러가 아닌 4억 달러라고 밝혔다. 소식통은 이어 오라스콤이 북한의 수익금 해외 반출이 되지 않으면 철수하겠다 했고 오라스콤이 철수하면 장비까지 들고 나가게 된다라고 밝혔다. 북한과 오라스콤의 갈등에 대한 확인뿐 아니라 북한의 고민도 상당했음을 시사하는 발언이다. 이런 고민을 가진 북한은 임종석 전 비서실장을 통해 오라스콤이 북한으로부터 받아가야 할 6억 달러의 대납을 요구하고 구체적 실무는 박지원 전 국정원장이 담당한 것으로 보인다. 본 매체는 지난 1월 문재인 대통령의 이집트 방문 과정에서 체결한 각종 계약이 북한에 도움을 주기 위한 목적이었으며 문재인 대통령이 UAE의 실권자와 회담을 하지 못한 이유가 이스라엘 정부의 반대 때문이었다는 사실도 대미 소식통으로부터 확인했다.
정통한 대미 소식통은 결국은 이런 거래 중간에 박지원이 있는 것인가라는 본 매체 질의에 결국은 박지원이 관계되었던 것이라며 오라스콤과 3자 거래한 것이라고 재차 확인했다. 현대 하나 수출입은행 오라스콤이 등장하는 3자 거래. 문재인 전 대통령은 임기 말 2022년 1월 15일부터 6박 8일간의 일정으로 UAE, 사우디아라비아, 이집트를 이례적으로 방문했다. 문재인 전 대통령이 당시 이집트를 방문한 전후로 K9 자주포 등 무기 수출과 전동차 320량 그리고 이집트의 철도 현대화 사업과 관련된 계약이 체결됐다. 이 계약에는 현대로템, 한화디펜스, 수출입은행 그리고 오라스콤 건설이 등장한다. 이집트 순방 기간 전후 3건 계약 체결. 문제는 이 거래가 투명하지 않을 뿐 아니라 우리가 물건을 팔면서 우리 국민 세금인 대출과 차관이 이집트의 무기 구입과 철도 현대화 사업에 투입된다는 것이다. 특히 이를 통해 북한이 오라스콤에 줘야 할 돈을 대납하는 방식의 대북송금이 이루어진다는 지적이다. 계약은 아직도 비밀에 붙여져 있다. 하지만 본 매체의 취재 결과 한화디펜스가 이집트와 계약한 금액 중 80% 이상, 현대로템이 계약한 금액 중 90% 이상, 이집트의 철도 현대화 사업에는 거의 100%가 우리 호주머니에서 나간다. 자금은 한국수출입은행이 주도가 됐다. 수은은 대출뿐 아니라 EDCF 대외경제협력기금 차관 등을 동원했다. 문재인 전 대통령은 이와 관련 이집트 최대 일간지인 알 아흐람과의 인터뷰에서 한국은 이 사업, 룩소르 하이댐 구간에 3억 1200만 달러의 EDCF 자금을 이집트 정부에 지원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알 아르함과 인터뷰를 가진 문 전 대통령. 하지만 문재인 전 대통령이 언론에서 밝힌 부분은 실제와는 다소 차이가 있었다. 당시 문재인 전 대통령이 언론 인터뷰 과정에서 언급한 EDCF 자금은 2억 5,161만 달러였고 수출입은행의 자금인 EDPF 자금 6,064만 달러까지 투입됐다. 주목할 부분은 EDPF 자금은 수은이 자체적으로 집행하는 자금으로 EDCF와 EDPF 자금이 동시에 지원된 복합 사례 또한 EDPF가 도입된 2016년 이후 최초였다. 돈을 끌어다 쓴 정황이다. EDPF 자금은 이집트 철도 현대화 건설에 투입되며 건설은 오라스콤 건설이 맡는 구조다. 오라스콤 건설은 홈페이지를 통해 철도 현대화 사업 3단계 공사, 룩소르 하이댐 구간의 궤도공사 공급과 설치, 신호 및 가공전차 시스템의 설치, 전기 시스템 및 견인 발전소의 설치 등을 맡는다고 홍보하고 있다. 문제는 국내 사업 같은 경우 감사원 감사를 통해 자금 집행을 추적할 수 있지만 오라스콤에 투입된 차관은 어느 곳에 쓰이는지 누구도 알 수 없다. 자금 세탁이 이루어지는 정황인 것이다. 이에 대해 본 매체는 지난 11일 오라스콤 그룹의 북한과의 3자 거래 등에 대한 입장 표명을 요구했지만 보도가 나가는 오늘까지 답변을 거부하고 있다. 이 자금은 현대로템의 계약에 등장하는 4억 6천만 달러의 EDCF 자금과 수은의 대출 1억 달러를 합한 5억 6천만 달러와는 또 다른 자금이다. 이집트 전동차 사업과 철도 현대화 사업으로 대출을 포함해 국민 세금으로 8억 7,225만 달러, 약 1조 2,350만 원이 투입되는 것이다. 현대로템이 320량을 수주한 이집트 전동차 사업에도 오라스콤의 그림자가 어른거린다. 이집트가 이 사업들에 투입하는 금액은 계약이 비밀에 붙여져 있어 확실하지 않지만 한화로 300억에도 미치지 못하는 것으로 파악된다. 현대로템 관계자는 자신들의 사업에도 신호통신 시스템에 오라스콤 건설이 들어온다라고 확인했다. 주목할 부분은 LCC 이집트 대통령의 발언이다. LCC 대통령은 문재인 전 대통령의 방문 당시 향후 5년간 이집트에 대해 10억 달러, 약 1조 4,200억 원 규모의 EDCF 차관 한도를 새로 설정한 것에 감사를 표했다.
이미 실행한 8억 7,225만 달러, 약 1조 2,350만 원, 대출 포함 이외에도 10억 달러, 약 1조 4,200억에 달하는 차관이 더 있다는 것이다. 이집트의 수은이 주도가 되어 집행하는 자금이 대출을 제외한 차관만으로도 약 2조 5천억 원에 달한다는 것이다. 한화와 이집트와의 거래로 발생하는 대출은 제외한 금액이다. 문재인 전 대통령이 퇴임한 이후에도 국민 세금이 오라스콤으로 흘러가는 구조를 만들어 둔 정황이다. 임기 말에 문재인 전 대통령이 차관 한도를 이례적으로 늘린 것은 결국 북한의 대북 송금을 위한 것이 아니었냐는 지적이다. 이에 대해 문재인 전 대통령의 입장을 듣기 위해 임종석 전 실장과 박지원 전 국정원장에게 질의를 시도했지만 임종석 전 실장은 본 매체와 소통했던 SNS를 탈퇴해버렸고 박지원 전 실장은 왕성한 SNS 활동 중에도 여전히 답변을 거부하는 중이다. 북한과 오라스콤의 그림자는 철도 계약에만 어른거리는 것이 아니다. 한화 디펜스와 이집트 계약에는 AOI까지 등장한다. AOI는 탱크, 장갑차, 대포 등을 만드는 이집트의 국영무기 기업이다. 2016년 8월 이집트의 수에즈 운하 근처에서 발각된 북한 화물선 지선호에는 3만 발의 로켓 추진 수류탄이 있었는데 행선지가 바로 AOI였다. 북한이 아프리카와 중동의 무기 판매를 위한 거점으로 삼으려는 국가가 바로 이집트로서 그 핵심이 바로 AOI인 것이다. 이집트와 한화 디펜스가 계약한 K9과 장갑차 등의 조립은 AOI가 만든 것으로 알려진다. 이집트와 한화 디펜스의 계약도 철저하게 비밀에 붙여진다. 대출된 자금이 한화로 입금되어 조립을 맡은 AOI사 등 어디로 얼마가 입금되는 것인지에 대해 한화 측에 질의했지만 한화 측에서는 사실상 답변을 거부했다. 대북 송금 구조도 김정은, 오라스콤의 6억 달러 통신비 연체 김정은, 임종석의 6억 달러 대납 요구 및 박지원 국정원장 요구 임종석, 문재인의 김정은 의중 전달, 문재인 박지원 국정원장 임명 박지원, 수출입은행 통한 공작 구상 문재인, 방문규의 부탁수원 대출과 차관 통해 자금 집행 오라스콤의 자금이 흘러가는 구조로 대납 완성 존칭 생략. 국민 세금으로 계약 체결된 거래에 등장하는 채찍과 당근. 한화와 이집트 정부와의 K9 등의 무기 계약에 대해 SBS는 한화그룹의 방산 계열사 관계자조차 대통령 순방 실적을 위해 K9을 갖다 바쳤다라고 혹평할 정도였다고 보도했다. 인터뷰 시기는 대통령의 이집트 방문이 있었던 1월부터 실제 본 계약이 체결된 2월 1일 이전 이집트와 한화의 가격 협상이 이루어지던 시기로 추정된다. 수출입은행의 대출에 자주포 현지 생산, 거기에다 가격까지 후려쳐 정권 바뀌면 감사원 감사로 후환을 치를 것이라는 우려가 한화 내부로부터 나온다는 내용도 뒤따랐다. 본 매체가 주목한 부분은 채찍과 당근 부분이었다. 한화가 악조건을 감내하도록 조율하는 과정에서 정부가 채찍과 함께 가려운 데를 긁어주는 당근을 제시했지만 그 당근이 무엇인지는 알려지지 않았다라고 보도한 부분이다. 한화가 이집트 정부와 방산 계약을 하면서 문재인 정부로부터 받은 채찍 이외에도 당근이 있었다는 것이다. 이 보도와 관련해 한화는 SBS를 상대로 정정보도 청구 소송을 진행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방사청 관계자로부터 확인했다. 한화그룹의 이미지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보도에 반응하지 않은 것이다. 이는 이집트 K9 등의 무기 계약에 한화 김승연 회장만 알 수 있는 이면 계약이 있었던 게 아니냐는 합리적 의심이 가는 부분이다. 본 매체는 한화 측의 북한과 오라스콤의 거래 내용을 김승연 회장이 인지하고 있었는지와 함께 SBS를 상대로 정정보도 청구를 하지 않은 이유에 대해 질의했지만 한화는 이에 대해 사실상 답변을 거부하고 있다.
본 매체가 취재를 이어오는 과정에서 정부가 한화에 제시한 당근으로 추정되는 부분에서 한국수출입은행이 또다시 등장한다. 우연인가 한국수출입은행이 최대 주주로 있는 KAI를 민영화해 한화가 인수한다는 보도가 뒤따르고 있다. 문재인 정부 시절부터 교감이 이루어진 부분으로 추정되는 이 거래에 대해 한화와 KAI는 정정보도 요구를 하는 등 반발했지만 취재 결과 결은 달랐다. 엄동환 방사청장은 13일 국방위 국정감사에서 정의당 배진교 의원이 한화가 대우조선해양 인수에 이어 KAI까지 인수하면 육해공 방산의 독점이 우려된다는 점을 전달하자 독점의 부작용이 발생하지 않도록 조치하겠다라고 답변했다. 이에 대해 방사청 관계자는 방사청장의 당시 국감장 답변을 보면 한화의 KAI 인수를 배제하지 않겠다는 의미로 보이는데 어떤가라는 본 매체 질의에 그렇게 해석해 달라라고 밝혔다. 한화의 KAI 인수에 대해 방사청은 부인하지 않고 있을 뿐 아니라 어느 정도 인지하고 있음을 시사한 것이다. 이집트와 체결한 관련 계약들의 대출과 EDCF, EDPF의 핵심 역할을 하고 있는 수출입은행장의 이력도 주목된다. 당시 수출입은행장은 현재 윤석열 정부의 국무조정실장인 방문규다. 방문규 실장은 2007년 문재인 전 대통령이 노무현 정부 비서실장이던 시절에 비서실에서 함께 근무했다. 당시 이례적으로 문재인 전 대통령의 이집트 순방에 동행해 10억 달러의 새로운 EDCF 양해 각서 체결장에 등장한다. 이집트 측에서는 국제협력부 장관이 나왔는데 우리도 기재부 장관이 나가야 할 자리였다는 평가다. 그만큼 방문규 전 실장의 역할이 상당했다는 반증이다. 방문규 국무조정실장은 이집트 계약건과 관련해 누구의 지시에 따라 K9의 대출을 결정한 것인가라는 본 매체 질의에 정부 어디로부터의 지시에 따른 것이 아니라 수출입은행 내부 프로그램에 따라 결정된 사안을 본인이 결재했다라고 밝혔다. 방문규 국무조정실장은 이어 EDCF도 수출입은행 내부 시스템에 따라 결정했다라고 부연했다. 방문규 실장은 본 매체와의 질의응답 과정에서 질의하지도 않은 내용을 밝히는 등 민감하게 반응했다. EDCF 관련 질의는 방문규 실장과 통화 전날인 지난 11일 수출입은행과 기재부 담당자에게 본 매체가 질의한 내용으로 취재 당일 방문규 실장에게 직접 질의하지 않은 내용이었다. 이미 보고를 받고 입장 정리를 했던 정황이다. 방문규 실장은 이어 프랑스의 라팔 전투기를 예로 들며 그런 사례가 있다라며 전례가 없었던 거래는 아니었다라고 부연했다. 방 실장의 발언은 수출입은행과 방사청에 집중되고 있는 전례가 없는 거래에 차관과 대출까지 동원된 이유에 대한 세간의 문제 제기를 의식한 설명으로 요약된다. 하지만 문제의 본질은 정작 무기를 파는 과정에서 소위 가격을 패대기 당한 한화가 SBS 보도에 대해 정정보도 청구를 진행도 하지 않고 있다는 사실이다. 한화가 계약 이전에 실제 핵심 관계자 입을 통해 SBS에 해당 발언을 했다는 반증이고 국민 세금이 투입된 거래에 주고 받는 것이 있었다는 것이 문제라는 지적을 하지 않을 수 없다. 본 매체는 방문규 실장에게 북한과 오라스콤의 3자 거래를 언급하며 북한으로 대북 송금되는 구조에 대해 인지하고 있었나라고 질의했지만 수출입은행 내부의 프로그램에 따라 결정된 사안이라고 재차 강조했다. 대북 송금 진행 중 검찰 수사해야.
현대로템은 이번 계약의 주 계약자인 이집트 교통부 산하 터널청으로부터 지난 8월 22일 선수금을 받은 것으로 확인됐다. 현대로템이 NAT로부터 얼마를 선수금으로 받았는지에 대한 본 매체의 확인 요청에 현대로템 관계자는 비밀 유지를 근거로 답변을 거부했다. 하지만 선수금을 받았다는 것은 일부라도 사실상의 대북송금이 이루어지기 시작한 것이다. 한화는 아직 선수금을 받지 못한 것으로 확인됐다. K9에 대한 방사청의 기술 수출 승인 지연으로 지난 9월 중 예정됐던 본계약 발효가 늦어져 한화디펜스는 이집트 측으로부터 선수금을 받지 못한 것이다. 본계약 발효를 위해서는 기술 수출 승인과 계약 이행 보증 등이 선행돼야 하지만 수출 승인 지연으로 금융계약도 아직 체결되지 않은 것이다. 방사청 관계자는 방사청에서 기술 수출 승인이 늦어지고 있는 이유에 대한 질의에 한화가 제출한 세부 설명이 미비했기 때문이라고 본 매체에 밝혔다. 한화가 몸을 사려 미비한 자료를 제출한 것인지 혹은 방사청에서 여론을 의식해 기술 승인에 대해 주저하는 것인지 혹은 뭔가 주고받는 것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등장인물들이 주저하고 있는 것인지 알 수 없지만 이집트와 한화 측 계약으로 넘어갈 대북 송금은 아직 시작되지는 않았다는 것이 불행 중 다행으로 보인다. 정통한 대미 소식통은 한화와 현대 회장인 김승연과 정의선이 이 사실을 알고 있는가라는 본 매체 질의에 결정한 사람들이 어떻게 모를 수 있는가라고 밝혔다. 이런 3자 거래 구조의 대북 송금 구조를 만든 것으로 추정되는 박지원 전 국정원장은 여전히 침묵 중이고 임종석 전 실장은 무대에서 사라져버렸다. 본 매체는 활자를 써내려가며 문재인 전 대통령의 정체가 무엇인지 궁금해졌다. 국민들도 본 매체와 같은 궁금증을 가지고 있을 것이란 확신이 든다. 문재인 전 대통령의 이집트 방문 전후로 맺어진 계약 부분의 적절성 여부뿐 아니라 국민 세금이 어떤 경로로 얼마가 집행되어 북한으로 흘러가는 구조를 만들었는지를 밝혀내는 것은 검찰의 몫이 될 것으로 보인다. 문재인이 김정은에 건넨 USB에 이런 내용이 있었겠네. 문재인 진짜 정체가 뭘까? 정성산TV는 자유민주주의를 지킵니다. 오늘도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의 힘입어 우리 윤석열 정부를 위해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됩니다. 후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가열차게 멸공. 지금까지 정성산TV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가열차게 멸공.